어, 오늘 여러분들께 좀 제가 간절하게 전하고 싶은 어, 메시지가 있어서 오 분 강의 내용은 어, 그러니까 우리가 잘 그 말하자면 뭐 인식한다 그럴까요? 잘 알아차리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잘 생각해서 어, 그거를 잘 적용하고 사는 어, 그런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에 대해서 어, 같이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인데요. 뭐 답을 미리 말씀드리면 어, 우리가 이제 생각력이 엄청 높아져 있으면은 다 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어, 결국 메모하고 기록하는 아주 평상시의 습관이 결국은 우리가 어, 무엇인가를 잘 알고 어, 잘 행할 수 있게, 잘 생각하고 또 잘 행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하는 얘기를 좀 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어릴 때부터 조금 나쁜 습성이 우리의 책임은 아닙니다만 주로 학교 때문에 몸에 붙어 있어요. 어, 학교보다 더 어릴 때를 생각해 보시면 우리가 일상을 살면 우리 눈에 들어오는 거 뭐, 어, 또는 어, 이제 우연히 경험하게 되는 거 이제 이런 것들을 잘 알아차리고요. 그것을 자기식으로 생각해서 그것을 또 자기식으로 행위하면서 사실은 어릴 때는 살았거든요. 그러다가 학교에 가면서 이상, 뭐 이상하게라기보다 당연하게죠. 자꾸 무엇인가를 외우려고 해요. 이해하고 그것이 내 것이 돼서 그것이 이제 생각으로 발현돼서 어떤 행위에 영향을 미치고 이런 것들이 자연스러워야 되는데 그것보다는 어, 나를 성장시키는 거, 내가 뭐 좀 지식인이 되는 거 이런 것들은 외우는 것이라고 어, 생각을 하고 사실 이해를 포기해버리고 그래서 외울 때는 잠깐 기억이 나지만 그것이 내 어떤 생각의 높은 수준이나 어떤 행위를 하는데 직접적인 도움이 되지 않는 어, 짓을 <laughs> 어, 굉장히 오랜 기간 해왔고 그것이 이제 습성 같은 것들로 어, 무의식적 차원으로 남아 있습니다. 이게 저는 굉장히 큰 병이라고 생각해요. 그거 아니라는 것을 가르쳐 준 사람들이 되게 여럿 있는데 어, 제일 그래도 기계적으로 딱딱 나누어서 우리에게 어, 영향을 준 사람을 한 사람 만든다 그러면 역시 칸트가 제일 위대하죠. 조금 어렵다는 단점이 있긴 합니다만 단순화해서 이해하면 너무너무나 아주 정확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무엇인가를 받아들이고 그것을 자기 것으로 잘 소화해서 그것을 적용시키고 살아가는 것을 특히 이제 앞에 두 단계 잘 받아들이고 그 다음에 그것을 자기 생각으로 어, 충실하게 만들어주고 이제 하는 세계를 우리 순수이성 비판이라는 책을 쓴 이유가 이제 그 세계를 밝히기 위한 것이었거든요.
어, 그러니까 제일 앞에 부분을 이제 감성 형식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감성 형식이라는 단어에 너무 어, 그 이렇게 집중하지 마시고요. 그러니까 무엇인가를 책을 보고 알게 되는 것, 또는 뭐 눈으로 또는 오감, 육감, 칠감을 통해서 우리가 실제로 경험하는 것, 이제 이 세 개예요. 이게 이제 알아차림의 단계인데, 에, 이제 그것을 제일 앞에 하나의 형식으로 얘기하고, 그 형식이 우리 속에 쏙 들어오면 사실 동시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긴 합니다만, 그 다음 단계를 보통 우리가 이제 이성이라고 보통 얘기하는 것인데, 얘를 구별하기 위해서 어, 지성 형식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지성 형식은 칸트가 어떻게 얘기하냐면은 네 개의 큰 카테고리, 그리고 각각의 세 개의 카테고리에서 열두 개의 카테고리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해석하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음, 양질, 관계, 양태 이렇게 네 개의 큰 카테고리를 나누고 각각을 다시 어, 세부 카테고리로 나눕니다. 그러니까 양이라는 건 뭐 그게 하나인지 또는 복수로 있는지, 사실 복수로 있는 것은 하나의 총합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의미를 갖거든요. 그걸 전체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우리는 그렇게 자연스럽게 무엇인가를 인지하거나 경험하면 어, 그런 카테고리 속에서 그것을 해석한다는 게 이제 칸트의 설명입니다. 뭐 다 하면 너무 기니까 마지막에 양태 같으면 아, 그것이 가능태, 그러니까 미래 가능한 형태로 존재하는 것인지, 그 다음에 이제 존재태죠. 그러니까 현재 있는 형태인지, 그리고 이제 에, 마지막이 뭐였죠? 어, 아, 그것이 이제 필연인지, 그러니까 가능하고 필연은 좀 다르거든요. 어쨌든 이런 어, 하위 카테고리 같은 거 우리가 갖고 있어서 무엇인가를 인지하거나 경험하면 그런 카테고리 속에서 얘를 버무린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어, 이성 형식인데, 이거는 우리 두 번째가 이성 형식 하면 우리가 훨씬 이해하기가 쉽죠. 요 이성 형식이라는 것은 조금 어, 영성적인 수준이라고 얘기하면 오히려 감각적으로 쉬울 텐데요. 어, 나의 자아를 사유한다든지, 또는 두 번째가 이제 세계예요. 세계 또는 우주를 사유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신적 존재, 절대적 존재에 대한 생각인데, 뭐 이런 차원. 그래서 처음은 우리가 경험하고 이제 처음에 우리 몸으로 인입되어지는 단계에 대한 이야기고, 그다음에 그것을 이성적으로 버무리는 단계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것이 한 단계 더 높은 수준의 깊은 사유로 들어가서 어, 우리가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이게 이제 순수 이성의 모습이라고 칸트가 쭉 정리를 한 거예요. 여기에서 두 번째 부분, 첫 번째 부분이 아주 우리 일상생활에서 중요한데, 잘 알아차리고 그 다음에 그것을 잘 분류해서 생각하는 능력이 단계적으로 쭉쭉쭉쭉 올라가면, 그러면 우리가 시민 지식인이 되고 문제 처리를 잘 할 수 있는, 또 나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는 이야기를 우리 칸트를 통해서 좀 교훈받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모두 잘할 수 있으면 너무 좋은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이, 뭐 여행 버스를 타고 가다가 뭐 괴산 휴게소에 내렸어요. 이때 우리의 행위 방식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냥 어, 아, 오늘 이번에는 커피를 마셔야지. 그러면 쭉 가가지고 커피 시키고, 그 다음에 그냥 어슬렁어슬렁 이렇게 그다지 보지도 않고 있다가 그냥 커피 받아서 커피를 먹고, 아, 괴산 휴게소에서 잘 쉬었어. 이렇게 행위하는 경우가 사실 되게 많습니다. 알아차림과 그것을 생각함의 단계를 굉장히 말하자면 무성의하게 우리가 대응을 하고 있고, 이제 이 무성의 때문에 깨달음도 적고 재미도 덜하고 하다는 것이죠. 뭐 예를 들자면 이제 알아차림의 단계에서 괴산휴게소에 내렸을 때 눈에 정말 여러 가지가 들어오고, 휴게소 안에 들어갔을 때도 앉아있는 사람에서부터 정말 많은 것들이 눈에 들어옵니다. 커피를 시켜서 커피의 맛을 보는데, 아, 그 커피의 향이 어, 뒷맛에 남는 게, 아, 약간 코코넛 향 같은 게 느껴지는 맛이네. 이렇게. 이게 이제 알아차림의 단계거든요. 그래서 이 알아차림의 단계도 어, 굉장히 말하자면, 아, 죄송합니다.
책걸이를 하시면 편리하게 책을 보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우리 티비가 <laughs> 가끔 저렇게 반응을 합니다만, 어, 그래서 요런 것이 좀 이렇게 에, 좀 적극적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적극적이라기보다 편안하게 자연스럽게, 그래서 많은 것들이 나와 교호하는 그런 알아차림의 단계를 우리가 놓칠 때가 되게 많습니다. 당연히 답은 기록이에요. 그래서 어, 과정적으로는 생각으로 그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면 좋은데, 과정적으로는 어, 자신이 눈에 본 것, 기타 등등을 자주 다이어리를 펴서 걔를 간단하게 메모를 하고 키워드를 써놓고 하는 습관이 들면 더 많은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차릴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감성, 칸트가 얘기하는 감성 형식에 아주 풍부한 사람이 될 수 있죠. 어, 메모하면 뇌 각인이 되니까 어, 그렇게 우리가 받아들인 것들이 우리 세포 속에 좀 누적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틀리지 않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함과 동시에 음, 논리적으로는 그 다음 단계인데, 그 다음에 이제 결국은 우리가 카테고리를 통해서 걔를 정리하고 해석하고 이해하고 하는 단계지 않습니까? 이 카테고리화야말로 우리가 자주 어, 이렇게 메모를 하시면 더 잘 알 수 있죠.
쭉쭉쭉쭉 메모도 하시고, 제가 독서 카드 쓰는 걸 엄청 강조하지 않습니까? 어, 책을 읽었을 때뿐만 아니라 깨달음을 이렇게 독서 카드로 정리한다는 것은 보통 동그라미 치고 대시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삼삼삼의 법칙을 자꾸 써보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걔를 카테고리화하는 것을 스스로 어, 계속 반복하는 것이고, 어, 그렇게 종합한 생각들이 우리 이제 기록을 통해서 뇌에 또 각인이 되니까 어, 피부에 쭉 누적이, 세포에 쭉 누적이 돼 있어서 우리는 기본 카테고리에서부터 아주 복잡한 카테고리까지 정말 많은 어, 생각의 도구들을 몸에 장착하고 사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것을 이제 적용을 해야 되는데 어, 자신의 생각의 깊이하고 실제 행위를 하는 것하고 완전히 따로 노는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나 할까? 그런 경우가 너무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얘는 저는 제가 기록의 형식으로는 구상기록이 되게 좋은 방식입니다. 하고 무엇인가를 행하거나 무엇인가를 계획 세우거나 할 때 먼저 구상을 쭉 자꾸 메모를 해보시는, 다시 말해서 우리가 categorizing한 어, 생각의 체계들을 겉으로 계속 끄집어내는 이런 어, 행위를 좀 촉진해 주는 것이죠. 기록의 형태를 통해서. 그래서 항상 구상 기록을 써서 우리가 categorizing 하는 게 쭉쭉 활용될 수 있도록 이렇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좀 해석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알아차림 단계에서 메모를 잘 활용해 주시고요. 그것을 생각하고 해석하고 자기 지식화하고 하는 것들도 여러분들이 삼삼삼 메모를 통해서 반복된 categorizing을 일상에 도입함으로써 그 점에서도 아주 유능한 사람이 되고, 그러면 이제 우리 안에 엄청 많은 것들이 쌓이겠죠. 그 쌓인 것을 행위할 때 적용할 만한 것들이 쭉쭉 뇌로 뽑아져 나와서 그 구상을 가지고 그 행위를 훨씬 더 자기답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효율화시켜주기도 하고 목적을 잘 달성할 수 있는 그런, 그런 유능한 적용 같은 것을 일상에서 행위할 수 있는 우리가 되면 참 좋겠다 하는 말씀을 오늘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오늘 김 교수의 매일 오 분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목요일 하루 꽉 채워서 멋지게 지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오 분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만날 때까지 모두 안녕. 모두 안녕.